비대면, 접촉, 집.
백신, 여행, 일상.
애틋함, 변화, 위기.
거리두기, 격리, 불안. 안산국제거리극 축제는 원래 거리에서 진행되던 축제였는데요. 이번에 특수한 상황인 코로나로 인해서 극장으로 들어오게 됐고, 저는 극장으로 들어온 그 축제의 폐막 공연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공연의 특성은 이원화 그리고 총체극입니다. 저희는 안산의 거리를 공연의 한 씬에 가져다 놓기도 하고 공연을 안산의 거리에 송출합니다. 따라서 진짜 거리에서 이전의 축제를 느끼는 것과 같이 사람들이 공연을 볼 수 있고, 공연장에서도 안산의 거리에서 공연을 보는 것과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안산 거리극 축제의 정체성인 거리를 담고자 노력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총체극입니다. 음악은 캐릭터의 대사와 같이 연주를 하고 또 무용은 상황과 캐릭터를 연기합니다. 또한 미디어 아트도 하나의 캐릭터를 연기하게 되는데요. 저희 공연에서는 코신을 연기하게 됩니다.
흔히 공연 영상이라고 하면 그 흐름에 따른 어떤 시공간을 표현하는 장치로서 영상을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번 공연에서의 영상은 하나의 출연 요소로서 악기처럼 배우처럼 극을 구성하는 구성원으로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공연에서 코로나라는 배역 자체가 사람 배우가 없어요. 그래서 영상에서 아우라로서만 보여지는데요. 코로나가 어떤 위협적인 모습인지, 코로나가 우리의 일상을 어떻게 위협하고 있는지, 그로 인해 어떻게 사람들이 예민해져서 서로를 어떻게 공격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자화상을 강렬한 색채들 그리고 빠른 비트감의 모션감으로 표현을 하고자 했습니다. 코로나라는 역병을 아우라로 어떤 그런 극장 자체를 메우는 요소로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빠른 비트감의 영상들과 안무가 어떻게 조화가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작업자로서 성공적으로 보였으면 좋겠는 부분입니다.
이번 작품은 인간 사회, 인간 세상에 나타난 사회적 변화, 그 변화에 따른 사람들의 달라지는 어떤 모습들, 그리고 변화돼서 만들어지는 인간의 몸들. 간단한 키워드로 말씀드리면 사회적 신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회 속에 인간의 몸이 어떻게 노출이 되고 그 변화가 무엇인가, 그 변화에 따라 움직임은 어떻게 바뀌고 몸의 상태는 어떻게 변하는가, 이제 그런 거에 집중해서 움직임들을 구성하고 만들었습니다. 이번 작품은 우선은 이제 미리 이제 촬영된 저희가 알고 있는 블루 스크린에서 무용수가 움직이고 그런 움직임의 운동 에너지를 그대로 소스를 받아서 이것을 다시 디지털 이미지화 시켜서 무대에는 이렇게 매핑을 통해서 다른 어떤 형상으로 움직임들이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상의 공간을 만들어서 그 안에 무용수가 들어가서 움직임을 촬영을 하고 그것이 다시 이제 어떠한 3D로 무대에 보여주고, 그다음 무대에서 라이브로 하는 움직임을 키넥트를 이용해서 그 움직임이 읽혀지고 그것이 다시 디지털로 이제 실현되는 영상 작업을 이번에 하고 있습니다. 안무가로서는 또 흥미로운 거는 음악만으로 이렇게 그냥 좀 더 아날로그로 이렇게 발현되는 장면들이 또 어떻게 보면 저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굿거리라는 리듬은 빈번하게 쓰고 있는 리듬인데 그 굿거리 리듬이 가지고 있었던 의미가 어떤 것일까에 대해서 더 많이 고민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어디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대중적인 국악의 리듬이라고 생각해서 오히려 장르 폭을 더 확장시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공연이 가지고 있는 의미, 거리가 가지고 있었던 우리 삶의 상징성에 대해서 더 고민을 해봤었던 것 같아요. 서로 간에 연결을 하는 통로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터전이 되기도 하고 우리가 그런 부분은 잠시 잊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아주 당연했었던 일상적인 중요한 순간, 중요한 공간이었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때의 일상이라는 부분이 가장 하이라이트 씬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가장 당연했던 거, 자연스러웠었던 일상들이 뭔가 다른 여타의 상황으로 변화되면서 우리의 삶 자체가 무난했던, 무던했던 삶이 어쩌면 하이라이트일 수도 있겠다. 함께 호흡하고 함께 자연스럽게 그걸 우리의 일상을 표현하는 것이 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